자, 오늘은 왔을 거야. 음. 어, 또 편지다. 엔더 소녀가 안녕 언니, 오늘은 어, 올 수 있을 것 같아. 오늘 내가 올게. 그러면 빠이빠이. 이따가 보자. 음. 오늘 올 수, 오늘 올 수 있다니.
야, 여기 아타모하고
음.
서비스 와이 사십에서 나와.
그러니까 노트에서
일단 내 편지고, 자.
내가 내가 내가
아,
내가 블로그 하지도 않은.
음, 나는 수영해야겠다.
아, 이거 빨리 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얍! 아휴, 수영하니까 좋다. 이때 좀 닦아볼까?
넘어가야 되겠죠?
으차. 잠시 후, 잠시 후. 어, 이게 내 때야. 음. 내 때는, 어, 내 때를 설치하다니 아주 놀랍군. 하지만 더러워. 이건 수건으로 써야 돼. 땅, 깡, 깡. 이제 수건이 되었군. 고맙다. 음. 자, 부비부비, 수건으로 부비부비도 했으니까. 편지 왔나? 어, 편지가 왔을까? 자, 그럼 보겠다. 으차. 어, 책이다, 책! 읽어볼까?
엔더 소녀가 언니 오늘 조금 늦을지도 몰라. 지금 유튜버에다가 영상을 올리고 있어. 그러니까 좀 기다려줘. 다른 맵 가지 말고. 그러면 이따가 보자. 빠이빠이. 어, 이렇게 써야겠네. 음, 편지는 여기다가 보관해야겠다. 내 편지들. 음, 어, 수영 더 해볼까? 이번엔 고급자. 우리 엔더 소녀가 언제 올까나. 엔더 소녀 보고 싶다. 나 홀로 연구도 했는데. 하나, 둘, 셋. 야! 아휴, 이제 부비부비도 다 했어. 왜냐면 땅이 수건으로 덮였거든. 음, 왜 안 오지? 어휴. 일단
편지가 또 왔습니다.
어? 편지가 또 왔나?
지금 초콜릿 먹고 있어. 엔더소녀가 초콜릿 먹는 소리가 들렸어.
어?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일단 이 옷 좀. 엔더 소녀가 왔나봐. 엔더 소녀, 엔더 소녀. 그러면 편지를 봐볼까? 오! 편지 안에 보니 책이 또 한 권 있어. 이걸, 이걸 보자. 음, 엔더 소녀가 안녕 언니, 지금 거의 다 왔어. 내 노래를 들으면 거의 다 왔다는 거야. 그러면 이따가 보자. 빠이빠이. <laughs> 그렇구나. 어, 이제 들리는 것 같은데 이제 오는 건가?
이제 오늘.
언니.
아유, 너무 늦었잖아. 이제 밤이 됐는데. 어서 자자. 아, 잘 잤다.
난, 나는, 나는 밖에서 갈 거야. 미안. 이게 쉬워.
으차, 차,
언니, 내가 갈게.
으차, 으차.
언니, 내가 갈게. 이거 봐봐. 내, 어,
뭐든지, 욕, 잠깐만, 욕. 에.
언니, 여기 봐봐.
어? 우와!
간다!
우와!
미안하지?
수연아, 일로 와.
어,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
중국에서 뭐 했어?
나 가다직 늑대 끼었어.
음, 어쩐지 네 목소리가 다 더라고.
늑대가 얼마나 끼었는데. 그런 거 하지 마.
맞다. 갑옷 벗어야지.
오늘 우리는 어디로 갈 거야, 이번에?
안 가고 우리는 이제 파티를 즐길 거야.
무슨 파티?
일로 와. 케이크 파티도 할 거야.
엔더 파티도 할 거야?
그럼, 요.
엔더? 엔더 파티? 근데
엔더맨도 많이 많이 소환할 거야.
oh my god! 나도 말은 할 거야?
그럼, 자, 하나, 둘, 여, 어야, 응,
이렇게 하면 되잖아. 언니, 아프지도 않았지?
응,
죽지 마. 죽는 치는 안 난다.
야, 됐어.
언니, 내가 안 뺏어갔어?
어?
내가 안 뺏어갔냐?
응, 그치.
아, 난 너무 아파.
그래?
난, 난 고급이어서 그래.
아야! 그렇구나. 드디어, 소녀가 아니었습니다. 엔더 소녀가 돌아왔습니다. 어쨌든 엔더 소녀예요, 이름. 자, 하나, 둘, 아, 셋.
가라, 신용! 진아! 만나냐, 변신! 만, 언니, 나 만난용 탈게.
알겠어.
만나용 얼른 가!
아야! 으.
만난용 나라!
근데 나왔다, 언니. 근데, 어, 우리 포켓몬, 포켓몬에서, 어, 예쁜 거 나오는데, 거기에서 고려해서 이긴 사람이, 어, 그 열쇠를 갖게 되고, 상금도 갖고 된대. 그거,
우와, 네가 이겼어?
나, 나 이겨서 나 갖지. 언니 나한테 줄까?
아, 아니야.
어차피 내 언니 선물인데 언니가 생일이었잖아.
괜찮아. 어!
아주 못했다.
내가 갈게.
아, 왜 안 되지? 그 언니가 깜짝해야지.
아니야. 또 나 홀로 됐어. 쇼핑 보아. 에휴, 여자들은.